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특유의 감성으로 세대를 아우르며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분의 무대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오늘 이 밤 평택의 하늘 아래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녹여줄 이분, 볼빨간사춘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아. 괜히 서툰 것도 잘못인가? 차가운 듯이 따뜻한 상태 그냥 좋았다 말도 안 되는가? 솔직하게 난 말하고 싶어요. 사라져 내 맘도 보여줘. 하루 종일 머릿속에 네 미소만 우리 그냥 한번 만나볼래요. 다 같이 나 오늘부터 너의 썸을 한번 타볼 거야. 매일매일 내게 전화가 올 거야. 내 다음 없는 나를 달래서라도 너랑 맛있는 걸 먹으러 다닐 거야. 넌 너무 sweet summer 정말 달콤한 걸. 넌 너무 sweet summer 그냥 좋았다 말도 안 되는 거. 솔직하게 난 말하고 싶어요. 사라져 내 맘도 보여줘. 하루 종일 머릿속에 네 미소만 우리 그냥 한번 만나볼래요. 나 오늘부터 썸을 한번 타볼 거야. 매일매일 내게 전화가 올 거야. 내 다음 없는 나를 달래서라도 너랑 맛있는 걸 먹으러 다닐 거야. 사랑을 생기는 게 아니겠어. 어쩌면 이 밤 이 밤 속에 내게 걸어오는 건데 나는 오늘도 네게 잘 것만 같아도 나 한 번 더 너에게 다시 달려가 볼 거야. 나 오늘도 너를 썸을 한번 타볼 거야. 너 매일매일 내게 전화가 올 거야. 눈 보면 먹는 나를 달래 서로 눈물에 맛있는 걸 먹으러 다닐 거야. 소리 질러. 오늘도 너를 썸을 한번 타볼 거야. 너 매일매일 내게 전화가 올 거야. 이 밤은 먹는 나를 달래 서로 눈물에 맛있는 걸 먹으러 다닐 거야. 너무 sweet summer 정말 달콤한 걸 너무 sweet summer. 안녕하세요. 인사드릴게요. 볼빨간사춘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평택 해양 페스티벌 함께하게 됐는데요. 어, 지금까지 재밌게 즐기고 계셨나요? 앞선 무대 저도 보고 여러분들 관객분들이 오늘 호응도 너무 좋으시고 해서 저도 오늘 어, 볼빨간사춘기 노래 꽉꽉 채워서 무대 멋지게 하고 여러분들께 좋은 추억 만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네, 첫 곡으로 <laughs> 아, 보니까 또 분위기도 좋고 노래도 같이 따라 불러주시더라고요. 음, 어, 남은 무대들도 같이 불러주실 거죠? 알겠습니다. 첫 곡 썸 탈 거야 들려드렸고요. 다음 곡 좋다고 말해 들려드릴게요. 안녕 오늘도 같은 자 버스 창가에 기대 앉은 내게 인사를 해. Hi. 역시 넌 받아주질 않네. 인기 많고 잘생긴 너 내게만 쌀쌀하게 굴더라. 근데 말 기억나. 너 내가 좋다고 했어. 그 예쁜 바로 그날에서 넌 내가 좋다고 말했어. 처음부터 모른 척 아닌 척해도 You have to know that 확신은 네가 뭐 근데 넌 내가 좋다고 했어. If you like me or love me, just Yes, yes, yes. That I'm your girlfriend and you're my boyfriend. 어서 내가 좋다고 말해줘. 몰래 오늘도 도서관 내 너를 자리가 기대 안전되게 인사를 해. Oh boy. 역시 넌 받아주지를 않네. 인기 많고 잘생긴 너에게만 쌀쌀하게 굴잖아. 근데 널 기억나. 내가 좋다고 했어. 그 예쁜 가로 부르면서 내가 좋다고 말했어. 처음부터 모른 척 아닌 척해도 you have to know that 항상 우리가 돼 그래 넌 내가 좋다고 했어. Yeah, if you like me or love me, just say yes, yes, yes. That I'm your girlfriend and you're my boyfriend. 어서 내가 좋다고 말해줘. Oh, 날 참 많이 좋아하는데 우린 이뤄질 수 없는 걸까. 내 눈도 보지 마라 가까워져 내 곁에 항상 깊게 고인 분위기 넘치는데. Oh boy, if you like me, if you love me, yeah, that I'm your girlfriend and you're my boyfriend. 어서 내가 좋다고 말해줘. If you like me or love me, just say yes, yes, yes. That I'm your girlfriend and you're my boyfriend. 어서 내가 좋다고 말해줘.
어, 아니 제가 이쪽을 자꾸 보게 되는 게 <laughs> 이렇게 응원을 또 많이 해주시고, 네, 어, <laughs> 이렇게 거기도 다, 네, 보입니다, 여러분. 뒤쪽 여러분들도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어, 네, 어디 또 뒤에도 있어요? <laughs> 네. 아, 좋네요. 너무 좋네요. 어, 다음 곡은 요즘에 이제 또 젊은 친구들이 굉장히 좋아해주는 곡인데 러브스토리라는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I thought that I was princess. 날 좋아하던 그때 수줍게 꽃을 건네던 너에게 웃으며 손을 내밀었지. 시간 지난 birthday, 우린 화려한 해외 온성지뿐인 밤거리를 걷다가 너 눈이 마주친 그날. Oh baby, 너의 눈동자에 취해 달빛에 비춰진 우리의 햇살진 상상 너의 이야기에 취해 밤하늘의 별이 쏟아질 것만 같은 기분. Oh God, please, this is not a dream.
감사해요.
I thought that it was romance. 날 바래다 준 그때 수줍게 인사를 건네던 너에게 살며시 입을 맞추었지. 시간 지나고 tree 한 손에 쥐는 카페 우리가 새긴 별자리를 찾다가 너 눈이 마주친 그날. Oh baby, 너의 눈동자에 취해 달빛에 비춰진 우리의 햇살진 상상 너의 이야기에 취해 밤하늘의 별이 쏟아질 것만 같은 기분. Oh, oh, 꿈인가 봐. 그런 네가 내 곁에 있는 건 oh, no, 아니잖아 이건. Yeah. I got you boy. Mm-hmm. Mm-hmm. Yeah, yeah. Mm-hmm. Mm-hmm. Oh baby, 너의 눈동자에 취해 붉게 물들어진 우리의 오래된 잔상 너의 이야기에 취해 밤 별이 쏟아질 것만 같은 기분. Oh God, please, this is not a dream. 감사합니다.
아, 참 바람이 많이 부네요. 그죠? 춥진 않으세요? <laughs> 어, 이제 마지막 곡 한 곡을 부를 텐데요. 우주를 줄게 부르고 네. <laughs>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어, 남은 시간도 재밌게 즐기시고 볼빨간사춘기 노래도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주를 들-, 줄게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커피를 너무 많이 마셨나봐요. 심장이 막 두근대고 잠잘 수가 없어요. 한참 뒤에 별빛이 내리면 난 다시 잠들 수 없겠죠. 지나간 새벽을 다시면 다시 내 곁에 잠들겠죠. 너의 꿈을 잡는 난 마치 천사가 된 것만 같아. 난 그대 품에 별빛을 쏟아내리고 화수를 마시고 어디든 날아가게 할 거야. Cause I'm a pilot anywhere. Cause I'm a pilot anywhere. Hello star, shooting star, 줄게 내 galaxy. Cause I'm a pilot anywhere. Cause I'm your pilot. 내 곁에 저 별이 다 내게만 줄게 my galaxy.
Like a star 내리는 비처럼 반짝이는 널 가지고 싶어 get my mind.
반짝이는 널 가지고 싶어 my mind.
엄지와 검지만 해도 내 맘을 너무 잘 표현해. 보자 안 되라니까 마냥 떨리기만 한 게 아냐.
Yeah. Yeah.
준비가 되면 쏠린 인공위성처럼 네 주위를 마구 맴돌려 해. 더 가까워진다면 네가 가져줄래 이 떨림을.
어제는 내가 기분이 참 좋아서 지나간 행성을 꺾어 그대 이름 새겨넣어줘. 한참 뒤에 별빛이 내리면 그 별이 가장 밝게 빛나요. 지나간 새벽을 다시면 다시 내 곁에 잠들겠죠. 별빛 아래 잠든 마치 밤낮이 갇힌 것만 같아. 난 그대 보내 별빛을 쏟아내리고 하나 둘을 마시자 어디든 날아가게 할 거야. 다 같이 Cause I'm a pilot anywhere, 'Cause I'm a pilot anywhere. Lighting star, shooting star, 줄게 내 galaxy. Cause I'm a pilot anywhere, 'Cause I'm your pilot. 내 galaxy 저 별을 따 내게만 줄게 my galaxy. Cause I'm a pilot anywhere, 'Cause I'm a pilot anywhere. Lighting star, 줄게 내 galaxy. Cause I'm a pilot, 'Cause I'm your pilot. Lighting star, shooting star, 줄게 my galaxy. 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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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ght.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볼빨간사춘기였습니다.
네, 하늘 핑크빛 석양의 볼빨간사춘기의 짙은 감성으로 지금 평택해양페스티벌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언제 날씨가 다시 이렇게 좋아졌어요. 이게 정말 그 바닷가 옆에 있는 느낌이 드실 텐데요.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십니까? 네. 와, 우리 장병 여러분들 이렇게 춤을 잘 추시고 노래를 잘 부르는지 몰랐습니다. <laughs>